못마땅한 상대가 혹시 있으신가요? 예. 있으시죠? 없을 수가 없죠, 사실. 왜 이렇게 눈에 거슬리는 상대가 많은지. 유독 참 자기한테 거슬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쭉 적어보세요, 생각나는 대로. 그리고 나서서 보세요, 한번. 나 이런 모습 없어. 나 이런 사람 아니야. <gasps> 내가 이렇게 이런 사람이었는지 몰랐어요. <laughs> 이래요. 내가 이렇게 욕심 많은 사람인지 몰랐어요. 나에게 이런 모습이 있는지 몰랐어요. 내가 이렇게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는지 몰랐어요. 우리는 우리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몰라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존감 트레이너 강현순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우리 인간의 고민의 90% 이상이 인간관계 문제래요. 그런데 이 인간관계 문제가 단 한 사람과의 관계만 바로 잡으면 아주 원활하게 해결된다고 합니다. 예, 그 단 한 사람 누구일까요? 바로 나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예. 우리가 나 자신과의 관계만 똑바로 잡으면, 다르게 표현하면 자신을 사랑하고 자존감을 높이면 이게 모든 인간관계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왜 다른 사람하고 관계가 나 자신과의 문제랑 관계가 되어 있는 걸까? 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못마땅한 상대가 혹시 있으신가요? 예. 있으시죠? 없을 수가 없죠, 사실. 왜 이렇게 눈에 거슬리는 상대가 많은지, 그 못마땅한 상대가 왜 못마땅한지 그 이유를 한번 종이 위에 쫙 적어보세요. 다이어리에 한 페이지에 쫙 써보세요. 네, 생각나는 대로 다 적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솔직하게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저는 제가 기센 여자들을 되게 좀 꺼려했어요. 조금 지금은 좀 나아졌는데 기세고 소위 센 여자들, 요즘에는 예능에서도 기센 여자들이 이렇게 좀 대우를 오히려 받는 느낌이죠. 걸크러쉬에서. 근데 저는 이런 기센 여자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예전에. 그리고 되게 욕심 많은 사람들을 못마땅해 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화를 잘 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좀 무섭고 좀 피하고 싶고 그랬고, 또 인정욕구 많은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 굉장히 못마땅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또 생각나는 거는 대놓고 좀 누구 험담하고 뭐 이런 사람들 보면 외모를 좀 비난하거나 좀 이렇게 무시하거나 이런 사람들 보면 되게 못마땅했어요. 외모로 이렇게 사람을 평가한다거나. 네. 이런 거 보면은 이런 사람 다 싫어하지 않나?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유독 참 자기한테 거슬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쭉 적어보세요. 생각나는데요. 그리고 나서서 보세요 한번. 이 모습이 나에게는 없는 모습인가요? 물론 내가 의식하는 모습에서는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 모습은요, 내가 인정할 수가 없어서, 도저히 나의 이런 모습을 인정할 수가 없어서 내 무의식 창고에 꼭꼭 숨겨두고 감춰버린 내가 인정하지 못하는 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나 이런 모습 없어. 나 이런 사람 아니야. 이렇게 부인하고 부정하고 싶으신 분 있으시겠지만 우리가 사실은 의식할 수 있는 영역이 10%밖에 안 돼요. 진짜 우리가 그래서 자신을 알지 못하거든요. 90% 이상 무의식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이제 트레이닝 과정들도 감정을 계속 들여다보고 감정을 인정해주고 수용해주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하시는 말씀들이 다 그래요. 헉, 내가 이렇게 이런 사람이었는지 몰랐어요. <laughs> 이래요. 내가 이렇게 욕심 많은 사람인지 몰랐어요. 나에게 이런 모습이 있는지 몰랐어요. 내가 이렇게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는지 몰랐어요. 근데 이런 말씀 하세요. 우리는 우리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몰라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 못마땅한 상대가 눈에 띌 때 사실 괴롭죠. 너무 괴로워. 근데 그게 사실은 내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서 내가 나의 이런 그림자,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야. 내가 생각한 가치관, 신념에 맞지 않는 부분이야. 이런 건 내 안에 있을 순 없어 하면서 내가 막 밀어냈던 내 안에 또 다른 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나씩 드려볼게요. 사실은 제가 기센 여자가 싫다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사랑받기 위해서 선택한 나의 모습이 좀 순하고 순정하고 이러한 여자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제 이름도 순자가 들어가잖아요. 강현순. 굉장히 순하고 순정적이고 이래야 사랑을 받을 수 있어 하면서 좀 기세고 막 자기 주장 강하고 이런 나의 모습도 분명히 내 안에 있을 텐데 그거를 내가 인정해주지 않고 억눌러 버렸기 때문에 그런 나의 모습을 발견하거나 상대로부터 발견할 때 굉장히 못마땅한 거죠. 인정하고 싶지 않아. 그리고 돈에 대해서 좀 밝히고 이런 사람들 보면은 제가 못마땅했었어요. 제가 돈에 대한 부정적인 신념이 있다는 걸 알아차리기 전까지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제 안에 나의 모습이었구나. 내 안에 무의식 속에 가지고 있는 내가 억눌러 놓은, 인정하기 싫어서 꽁꽁 감춰버린 나의 모습이었구나.
이런 거를 알아차린 후부터는 상대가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아, 너 저 사람 너무 싫어. 왜 저러는 거야? 정말 괴로워. 이게 아니라, 아, 내가 내 안에 저런 모습을 아직도 인정하지 못하고 있구나. 내가 나의 모든 모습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고 수용해주고 인정해주는 게 자기 사랑이라고 하는데, 아, 나는 무의식 속에 저런 모습들을 내가 아직 인정하지 못하고 있구나 하면서 상대의 못마땅한 점을 저는 내가 나를 더 사랑할 신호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상대가 저렇게 누군가를 험담하는 게 너무 불편해. 실은 나도 누군가를 험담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마음속에서는 저 사람 왜 저렇게 촌스러워, 저 사람 왜 이렇게 못생겼어, 속으로 생각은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나쁜 사람이야 이러면서 눌러버리는 거죠. 사실은 그거를 먼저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를, 감정이 올라온다는 걸 인정해주고 나서 흘려버리면 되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나쁜 사람이야 하면서 내 안의 모습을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구나 하고 바라보고 존중해주고 인정하는 거랑, 아, 쟤 왜 저래, 저렇게 못마땅해 하는 거랑은 다른 거는 거죠. 내가 상대의 저런 점이 못마땅해 하는 부분들이 어떤 모습들이 못마땅하세요? 예를 들어 막 좀 완벽주의 성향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지 못한 상대를 보면 굉장히 못마땅하실 거예요. 자꾸 실수하고 뭔가 빠뜨리고 그런 사람들 보면 못마땅해 한데, 사실 그렇지 않은 나의 모습도 분명히 무의식 속에 있거든요. 그래서 완벽주의자들은 사실은 자기를 굉장히 괴롭히잖아요. 하나라도 실수하면 막 자기를 자책하고 비난하고. 그런 데 있어서 나도 부족한 부분이 있고 완벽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는 거를 그냥 인정해주면 상당히 편안해지는 거죠. 인간관계의 문제의 해결점은요, 그런 상대가 못마땅한 점이 사실은 내가 인정하지 않은 무의식 속의 나의 모습이구나, 나의 감정이구나, 나의 욕구구나. 이렇게 알아차리시면 훨씬 편안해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막 그렇게 이제 못마땅한 사람, 막 욕심이 너무 많고 너무 돈 밝히고 너무 인정 욕구에 막 목말라서 맨날 안달복달 하는 사람들, 쟤 왜 저래? 이렇게 예전에 하고 싫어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면 지금은 제가 어떻게 하냐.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못마땅해 하고 있네? 알아차리고요. 그 다음에 아, 내가 아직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감정이나 문제들을 충분하게 수용해주지 못하고 있구나. 조금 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줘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바꿨다는 거죠. 나의 존재의 핵심이 뭐죠? 바로 감정이기 때문에 나의 감정을 충분히 예민하게 알아차리시고 계속해서 감정을 인정해 주시고 받아들여 주시고 나의 욕구를 살펴보고 이런 것들을 꾸준히 훈련하시게 되면 그런 것들도 알아차림과 인정, 수용도 굉장히 쉬워집니다. 결국은 모든 것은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만 달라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론적으로 아, 나 저거 알고 있어. 다 아는 얘기야. 하시는 거랑 정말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몇 번 이상 그렇게 훈련하시는 거랑 연습하시는 거랑 정말 천지차예요. 여러분이 이론적으로 아시고 있다고 아닌 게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못마땅한 상대에 그 상대는 내 안에 나를 수용하지 못한 나의 모습을 비춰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래도 훨씬 마음이 편해지실 거예요. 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laughs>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만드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봬요. <laughs>